네, 안녕하세요. 스텔라루멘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스텔라루멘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현재 시각은 8월 21일 저녁 8시 정도가 되어가고 있네요. 자, 이 저녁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방송을 켜게 된 이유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방송을 좀 켜게 되었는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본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이 스텔라루멘을 고래들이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려는 걸 포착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고래들이 매집을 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 작년 12월 달, 자, 거의 1년 이상 하단부 구간에서 잠잠하던 코인이 불장과 동시에 고점을 찍었죠. 자, 그리고 나서 시장 상황 따라서 쭉 하락을 해서 오히려 이 상승 이전의 가격으로 다시 되돌아갔어야 되는데 현재는 800원대 미 초반 구간에서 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많은 물량들을 여기서 다 털고 있었으면 그 밑으로 더 빠졌어야지 정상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300원대 초반 구간을 지지를 해주었다라는 건 여기서 어떠한 이 매집 주체들, 세력들이 뭐 재매집을 했다든지 아니면 세력 손바뀜에 의해서 가격이 방어가 됐다든지 하는 내용들로 인하여 이 구간을 지지를 완벽하게 해줬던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도 슈팅이 나와줬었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스텔라루멘은 고래들이 매집을 한 게 확실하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려줄지, 언제까지 올려줄지 이런 내용들을 파악을 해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급등할 때 급락할 때 대응이 가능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마대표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디쯤일지, 언제까지 올려줄지, 어디까지 올려줄지 이런 내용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조만간 스텔라루멘 측 재단에 물량들이 lock-up이 해제가 된다라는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lock-up이 뭐냐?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재단 입장에서 낮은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 lock-up이 해제가 될 때쯤에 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가격을 만들어서 자, 그들의 보유 물량을 비싸게 팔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답 나왔습니다. 여태까지 가격을 방어를 했던 이 매집 주체들은 사실 세력을 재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 자, 이 재단 측의 lock-up이 해제가 되는 일정에 맞춰서 우리도 매도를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마대표가 누굽니까? 스텔라루멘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 측의 목표가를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자, 그 결과로 이 특수한 경로를 통해서 알아낸 lock-up의 유통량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목표가와 일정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진 않지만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08156-8287 번호로 자, 이 스텔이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공유드리기 전에 먼저 파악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중요한 내용들은 살짝 가려놨고요. 자, 이 해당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lockup 해제 일정들과 그 일정들을 토대로 세력들의 예상 목표가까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와 일정들을 드리고 싶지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요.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함께 챙겨가실 수 있도록 아침마다 이 급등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 혹은 문자 통해서 안내를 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08156-8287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간단하게 정보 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8월 21일 이 퀀텀 코인을 추천드리면서 장이 재미가 없는 나날이 연속되고 있어도 만족한 결과가 나와 주었는데요. 자, 대략 시초가 대비해서 오늘은 15% 최고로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미 볼 수 있는 코인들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시고 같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 내용을 잠깐 보자면 보통 목표가는 8에서 10% 정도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최대 한 15% 정도까지도 가더라도 욕심내지 않고 확실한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을 잠깐 드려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직접 정보라고 문자 발송하셔서 이 단타 문자 이렇게 안내 받으신 다음에 이 아래 나와 있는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물려 있다고 해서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이 간단하게 공유해드리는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니까 너무나도 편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이벤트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08156-8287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이 단타 문자와 함께 안내를 좀 드려볼 거고요. 그런데 나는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바빠서 간단하게 이 급등 코인 문자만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24시간 상관없이 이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자 켜셔서 016 8257 번호로 문자 발송 안내드리는 급등코인 소통방 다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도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